그날 아저씨가 진짜 말이 많으셔가지고 좀 깐질깐질 왜냐면 차에 잠도 안 오잖아요. 이게 있는데 막 말하면서 계속 하면 도저히 내가 저는 진짜 너무 죄송한데 저 그냥
안녕하세요. 식사 중에 너무 죄송합니다. 다름이 아니고 제가 노래를 하는 사람인데 제가 무대 공포증이랑 대인기피증이 살짝 있어서 이제 이런 걸 극복하려고 그리고 스타가 되기 위해서 이런 자리랑 기회가 있으면 좀 해보고 싶어서 양해를 구하고 이렇게 좀 해보려고 하는데 다들 식사 중에 괜찮으시다면 오늘 자리가 특별한 기억이랑 추억으로 될 수 있도록 노래를 한 곡 불러보려고 하는데 감사합니다. 괜찮으시다면 응원 한마디만 해주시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해도 괜찮을까요?
네!
희미한 두 눈으로 날 반기며 넌 말했지. 헤어진 그를 위해선 남아있는 네 삶도 버릴 수 있다고. 며칠 사이에 널 달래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마지막까지도 하지 못한 말 혼자서 되뇌었었지. 사랑한다는 마음으로도 가질 수 없는 사람이 있어. 나를 봐 이렇게 곁에 있어도 널 갖지 못하잖아. 너무 긴장돼서 조금 키를 높게 잡았는데 너무 이렇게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이렇게 응원해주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즐거운 술자리 되시기를 꼭 네, 마음속으로 응원하겠습니다.
골든벨 울려요 그러면. 예.
와.